그게 뭐야, 지우야? 이거? 짤짤. 오, 그렇게 할 거야? 그렇게? 발차기도 하고 그렇게 할 거야, 아들이? 아, 입으로 먹을 거야? <laughs> 신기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소리도 나. 엄마 너무 신기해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어이, 재밌어. 오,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엄마 너무 웃겨요. <laughs> 엄마 이거 너무 재밌잖아요. 아, 아이자, 아이자. 재밌어? 쌀이야. 지우 먹는 쌀. 이거 지우 먹는 거다. 아, 웃겨. 아, 이거 지우가 먹는 쌀이지롱. 아름. 까까까까 소리나. 두두두두두두 소리나. 톤톤톤톤톤톤톤톤. 입에 넣어볼 거야? 아유, 맛없다. 지우는 쌀 먹는다. 쫑쫑쫑쫑. 귀여워. 야! 유! 유! 재밌어? 재미가 괜찮네요, 엄마. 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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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쿵쿵쿵. 아! 이거 지우가 먹는 쌀이에요. 지우도 이 쌀 먹어요? 엄마 정말요? 지우가 이거 먹는다고요? 지우가 이거 먹어요. 야, 정말요? 나는 <laughs> 재밌어? 좋네. 우리 지우 잘 가지고 놀아서. 우리 지우 심심했는데. 우리 지우 심심했는데. 아, 신난다. 예, 신난다. 느낌이 이상하네. 엄마, 이게 느낌이 이상해. 소리도. 지우 이거 소리도 나. 소리 들려? 보송보송보송보송. 엄마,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잖아요. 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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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 야, 신난다.
Now stop. Go. No stop. Next. Lemon 징, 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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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카. 야! 지금 바지도 벗어볼까? 다리도 해볼까? 바지도 벗고요. 다리도 요요요요요. 다리에 닿는다. 이상하다. 지우야. 지우야 다리에 닿아. 이상하지? 이상해 엄마. 다리에 닿아요. 어이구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들 잘한다. 다리에 닿아요 엄마. 지우 팔에도 닿고요. 오? 오, 오. <laughs> 양말도 벗고 있을까? 양말도 벗자. 야, 양말도 벗었어요, 엄마. 지우 발로도 해보자. 지우 발로 쾅쾅, 쾅쾅. 지우야, 이거 무슨 느낌이야? 어, 터졌다. 터지면 안 되는데. 발로, 발로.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 지우 이게 무슨 느낌이야? 발로, 발로. 평평평. 빵빵빵빵빵빵. 빵빵빵. 깍 신나요, 엄마. 빵빵빵빵. <laughs> 빵빵빵빵. 엄마 최고 신나요, 최고. 빵빵빵빵. 우, 신난다. 중중중중중중중중. 지우 발로 콩콩콩콩콩콩콩. 아이 신나. 지우 발로 한번 밟아볼까? 엄마가 다시 한번 묶었어. 콩콩콩. 어, 거의 잘한다, 잘한다. 우리 지우 너무 잘하네. 지우 발로 밟아보니까 이상하지? 응. 엄마, 발로 밟아보니까 이상해요. 야. 작은 배, 작은 배, 도로로로, 도로로로 뚠. 작은 배에 작은 배. 어. 재밌어? 첨방첨방 쭈.
떨어진다, 떨어진다. 깡. 아이고, 좋아. 노래 좋아? 노래 너무 좋아요.